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며 수많은 성공과 실패를 목격합니다. 특히 존경받던 인물이나 도덕적으로 완벽해 보였던 지도자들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모습을 볼 때면 우리 마음속에는 깊은 의문이 생기곤 하죠. 도대체 무엇이 그들을 저토록 허망하게 무너지게 만들었을까? 수십 년간 사역하며 전 세계적으로 이름을 알린 한 베테랑 목회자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자신보다 훨씬 젊은 후배에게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나도 다른 이들처럼 넘어지지 않고 끝까지 이 길을 걸어갈 수 있겠나? 그 질문은 마치 우리 모두의 마음을 대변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 젊은 후배의 입술을 통해 전해진 대답은 아주 단순하지만 강력했습니다. 항상 당신의 양심을 지키십시오. 그리고 그 양심을 깨끗하게 유지하십시오. 이 말은 단순히 도덕적인 훈계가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지상에서의 마지막 편지인 디모데후서를 쓰면서 가장 먼저 언급했던 것도 바로 청결한 양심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수많은 사람을 전도했다거나 위대한 업적을 남겼다는 말 대신 조상적부터 섬겨온 하나님 앞에서 청결한 양심으로 사역해왔음을 고백했습니다. 양심은 우리 영혼의 나침반이자 하나님과 소통하는 가장 예민한 안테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말하는 양심이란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우리는 흔히 양심을 단순한 도덕적 가치관으로만 생각하기 쉽지만 그 어원을 살펴보면 훨씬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양심을 뜻하는 라틴어 conscientia는 함께라는 뜻의 con과 지식이라는 뜻의 사이언스가 합쳐진 말입니다. 즉, 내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가장 잘 알고 있는 내부의 지식을 의미하죠. 헬라어로는 συνείδησις, 수나이시스라고 하는데 이는 직관을 통해 보는 내면의 눈을 뜻합니다. 한국인들이 흔히 말하는 마음의 소리나 정의 깊은 울림과도 맥을 같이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영과 혼과 몸으로 창조하셨고 그중 영의 목소리가 바로 양심입니다. 우리가 거듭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 마음과 새 영을 주십니다. 이때 양심은 우리 영혼의 기관이 되어 하나님의 음성을 수신하는 주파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지식과 연결되어 있을 때 양심은 우리 내면에서 빨간불과 초록불을 켜주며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안내하는 영적인 GPS가 되어줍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정교한 영혼의 안테나는 때로 마비되기도 합니다. 성경은 이를 양심이 화인을 맞았다고 표현합니다.
뜨거운 인두로 지져진 피부가 처음에는 극심한 고통을 느끼지만 시간이 지나 굳은 살이 박이면 감각을 잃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처음 잘못을 저질렀을 때, 예를 들어 누군가를 험담했을 때, 양심은 날카로운 칼에 찔린 듯한 통증을 보냅니다. 하지만 그건 사실이니까 괜찮아라며 스스로를 정당화하고 양심의 가책을 무시하면 우리 마음 위에는 얇은 수건 한 장이 덮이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찌르는 고통 대신 가벼운 따끔거림만 느껴지고 또다시 무시하면 그저 미세한 떨림만 남게 되죠. 결국 계속된 불순종은 우리 마음을 겹겹의 베일로 덮어버리고 우리는 영적으로 완전히 감각이 없는 상태, 즉 무감각의 늪에 빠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의 파선입니다. 교회에 출석하고 찬양을 불러도 하나님의 영과 아무런 교감이 일어나지 않는 상태, 그것보다 두려운 일은 없을 것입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무뎌진 양심, 수없이 무시해온 마음의 소리를 어떻게 다시 회복할 수 있을까요? 여기에 복음의 놀라운 신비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염소와 송아지의 피가 육체를 정결하게 했다면 하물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지 못하겠느냐고 선포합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에서 정확히 7번 피를 흘리셨다는 점입니다. 가시 면류관을 쓰셨을 때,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어 떨어졌을 때, 채찍에 맞으셨을 때, 양손과 양발에 못이 박혔을 때, 그리고 마지막으로 옆구리를 창에 찔리셨을 때까지 말입니다. 성경에서 7분은 완전수를 의미합니다. 주님께서 7번 피를 뿌리신 것은 우리의 양심을 완벽하게 씻어내기 위함이었습니다. 구약의 대제사장이 속죄소 위에 피를 7번 뿌려 거룩한 지성소로 나아갈 길을 열었듯 예수님의 보혈은 우리 양심의 모든 죄책감을 씻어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 그분의 음성을 직접 들을 수 있게 해줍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누리는 진정한 자유입니다. 깨끗해진 양심을 가진 이들에게 주어지는 또 다른 은혜는 각자에게 맞는 영적 가이드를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GPS가 출발지와 목적지에 따라 경로를 다르게 설정하듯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의 믿음의 분량과 상황에 따라 양심을 통해 서로 다른 세밀한 지침을 주십니다.
어떤 이에게는 토요일에 쉬는 것이 강력한 양심의 요구일 수 있지만 다른 이에게는 복음을 위해 비행기를 타는 것이 평안한 일일 수 있습니다. 누군가는 머리를 기르는 것을 경건의 표현으로 여기지만 다른 이는 자유함을 느낄 수 있죠. 중요한 것은 내 양심이 하나님 앞에서 거리낌이 없느냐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에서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고했습니다. 타인의 양심을 정죄하거나 자신의 기준을 강요하는 율법주의에서 벗어나 오직 하나님과 나 사이의 친밀한 대화에 집중하십시오. 당신의 양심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울에 비추어 깨끗하다면 당신은 세상 그 누구보다 당당하고 평안한 걸음을 내디딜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당신의 양심은 어떤 상태입니까? 혹시 세상의 소음과 반복되는 타협 때문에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놓치고 있지는 않나요? 만약 마음 한구석이 답답하고 주님과의 대화가 막힌 듯 느껴진다면 지금이 바로 회개라는 선물 앞에 나아갈 때입니다. 회개는 단순히 잘못을 뉘우치는 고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아름다운 회복의 기회입니다. 주님의 보혈 앞에 당신의 양심을 내어놓으십시오. 그분은 동이서에서 먼 것 같이 당신의 허물을 옮기시고 당신의 영혼을 다시금 맑고 투명하게 씻어주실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이 하나님과의 막힌 담을 허물고 청결한 양심을 통해 들려오는 그분의 사랑스러운 음성을 매일 경험하시길 축복합니다. 이 은혜의 메시지가 당신의 삶을 새롭게 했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이 축복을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공유와 응원이 더 많은 영혼을 주님의 품으로 인도하는 귀한 통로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오늘을 평강으로 지키시길 기도합니다.